가만히 보세요. 이 박근혜를 예언할 때 보면은 여섯 가지가 하나도 안 틀려. 청와대 구판이 일어난다. 맞죠? 네. 탄핵당한다. 촛불시 일어난다. 그것뿐입니까? 오십일 퍼센트를 붙는다. 사 년 만에 쫓겨난다. 국회 가서 개헌을 주장하다 쫓겨난다. 맞아, 맞아요. 그 여섯 가지를 이야기했다는 건 사람들이 저 사람이 하늘에서 왔다는 걸 알고도 남을 텐데 세상에 종편에 패널들이 나와가지고 허경영 유튜브 한 번도 안 보고 나와가지고 아, 그 사람 그 웃기는 사람 아니야. 그 사람은 그냥 재미로 대통령 나오나 봐. 이런 미친놈들이 어디에 있어? 내가 그런 패널을 데려다 난 방송사 사장을 나중에 어떡하나 한번 보라 이 말이야. 적어도 프로를 만든 담당자까지 내가 그냥 두지 않아. 아니, 허경영에 대해서 논평을 하려는 패널을 부를 때는 그 사람이 허경영 유튜브 좀 봤는가 확인해야 돼. 허경영에 대해서 이름도 잘 모르는 자식이 패널이라고 나와가지고 저 사람 좀 미친 사람 아니야. 이런 미친놈이 어디 있어? 내가 그 사람들 이름, 시간, 장소, 방송국, 프로 이름 다 기록해놓고 있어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네. 허경영이가 협박하는 거 아닙니다. 신인이 무슨 협박을 하겠어? 적어도 나중에 보라 이거야. 내가 누군지를 보여줄 테니까. 나 그 사람들 이름 들면 그러지 않아. 앞으로 팬을 하려면 똑바로 하세요. 만약에 허경영을 그따위로 유튜브 한 번 안 보고 허경영을 비난하는 말을 하고 무책임하게 언론에다가 함부로 주둥아리 놀리면 허경영이가 나중에 무엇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보면은 그 후손들이 깨닫게 될 것이에요. 알겠습니까? 분명히 경고했어. 앞으로 한 번 더 패널들이 나와가지고 허경영의 유튜브를 백 번 이상 안 보고 떠들으면 그자들의 주둥아리 놀린 거는 내가 모두 영상으로 가지고 있고 그 날짜와 그 프로를 만든 담당 피디도 용납할 수가 없어. 세상에 저거 할아버지의 이름도 못 쓰는 사람이 한문으로 허경영이가 뭐 미친놈 아냐고. 그 저 사람은 대통령을 재미로 나오는 사람 아니야. 서민과 중산층이 붕괴되는 나라, 이 나라에 나는 예비되어서 와 있는 사람. 맞아, 맞아요.